시나리오를 읽는 시간에 시인 영화인 백악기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일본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걸어도 걸어도 오늘 다섯 번째 순서가 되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시나리오 소설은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이 직접 쓴 소설인데요. 박명진 민음사판 박명진 선생 옮김 걸어도 걸어도가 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겨놓던 계란말이 초밥을 입안에 던져넣은 사스키가 벌떡 일어섰다. 벌써 다 먹었어? 그 뒤에 대고 누나가 묻는다. 사스키는 입안에서 우물우물 뭐라 대꾸하면서 복도를 뛰어갔다. 쟁반에는 아직 3분의 1이나 초밥이 남아있다. 욕실에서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나더니 잠시 후 수박을 가슴에 끌어안고서 뒤뚱뒤뚱 걸어 돌아나왔다. 어머 사스키, 조심해라. 부엌에서 차를 끓이던 어머니가 놀라 말했다. 사스키는 아버지가 앉아있던 좌식 의자 뒤를 지나서 그대로 툇마루로 향했다. 수박에서 흘러내린 물방울이라도 튀었는지 아버지가 얼굴을 약간 찌푸렸다. 아버지는 유카리가 따라준 맥주를 마시면서 노부오가 가져온 신차 카탈로그를 대강 넘겨보고 있다. 치사해. 자기 누나의 모습을 발견한 무스가 황급히 젓가락을 내려두고 일어섰다. 둘은 툇마루에 있던 성인용 샌들을 신고 마당으로 내려갔다. 안 잘라도 된대? 찻잔을 올린 쟁반을 들고 부엌에서 돌아온 어머니가 누나에게 물었다. 쪼개기 하고 싶대. 누나는 질렸다는 듯 말하며 사스키가 남긴 초밥을 먹는다. 아마도 둘은 수박 깨기가 하고 싶은 모양이다. 아쓰시군은 안 하니? 어머니가 이번에는 옆에 앉은 아쓰시의 얼굴을 바라봤다. 네, 괜찮습니다. 아쓰시는 똑부러지게 거절했다. 저런 아이들 놀이에는 전혀 흥미가 없는 것 같다. 괜찮아? 라고 유카리가 묻는다. 그 목소리에는 같이 놀지 그래 라는 울림이 강하게 심겨 있었다. 하지만 아쓰시는 모른 척 응 이라고 강하게 끄덕일 뿐 고개를 들려고도 하지 않았다. 사스키와 무스는 수박을 잔 뒤에 내려놓고는 내려칠 만한 걸 찾으러 다시 툇마루를 올라와 거실로 달려왔다. 마당은 15평 넓이에 소철이나 감나무 같은 정원수와 분재가 몇 개 늘어서 있다. 분재는 아버지가 환갑을 넘길 즈음 한 환자에게 추천을 받아 시작했다. 일반인의 눈으로 봐도 값어치가 나가 보이는 것은 하나도 없었다. 하지만 아버지에게 있어서는 진찰실 외에 당신이 있을 곳이 생겼다는 것으로 충분히 의미가 있었는지도 모른다. 거실 툇마루를 내려가면 바로 정면에 백일홍 나무가 있어서 여름부터 가을까지 붉은 꽃이 핀다.
지금도 분홍색 꽃이 9월의 햇빛을 받아서 예쁘게 빛나고 있다. 아버지는 무엇보다 이 나무에 애착이 있는 듯 했다. 아마도 이곳에 병원을 개업하면서 같이 심었기 때문일 것이다. 슬슬 꽃이 떨어질 때가 됐는지 시들어서 갈색으로 변한 꽃잎들이 나무 밑동 주변에 흩어져 있다. 최근에는 나도 형의 기일이나 본가에 오게 되면서 언제나 백일홍이 떨어질 때쯤 이렇게 거실에서 바라보곤 한다. 어쩌다 다른 계절에 들러서 마당에 백일홍이 피지 않았거나 하면 내 집이 아닌 것 같은 기분까지도 든다. 해가 갈수록 붉은 끼가 옅어지는 것 같아. 이 계절이 되면 어머니는 꽃을 올려다보면서 매년 같은 말씀을 하신다. 그럴 때마다 누나에게서 그럴 리 없다는 핀잔을 듣는다. 어머니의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 옛날 사진을 보여줘도 나는 잘 모르겠다. 욕실에 손잡이 설치했어요? 내가 어머니에게 물었다. 응, 작년에 네 아버지 넘어지셨잖니. 어머니가 얼굴을 찌푸리며 하는 말을 듣고 아버지의 얼굴빛이 갑자기 어두워졌다. 아, 그랬지. 라며 누나가 말했다. 나도 그 이야기를 누나한테 전화로 들었던 것을 어렴풋이 기억해냈다. 엉덩이에 이렇게 커다란 멍이 들었어. 어머니는 양손에 엄지와 검지로 큰 원을 만들어 보였다. 어머, 위험하셨겠어요. 유카리가 걱정된 얼굴로 아버지를 바라봤다. 자존심 강한 아버지는 나이 들었다고 노인 취급받는 것을 싫어해서 전차에 탔을 때 자리를 양보받으며 오히려 기분 나빠하는 분이었다. 다 당신이 비누를 쓰고서 바닥에 두니까 그랬던 거잖아. 아버지는 시선만 어머니를 향했다. 난 안 그랬어요. 어머니의 말투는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았지만 아무렇지도 않은 만큼 은근히 말에 가시가 있었다. 나왔네, 나왔어. 걸핏하면 남 탓하는 게 특기야. 누나가 놀리듯이 말했다. 아버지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이 집안에서 누나뿐이다. 그때 무스가 배트를 끌어안은 채 툇마루에서 마당으로 다시 뛰어내렸다. 예, 그걸로 때리면 나중에 못 먹게 되잖아. 으깨진다. 맥주를 마시던 노부오도 누나를 거들었다. 무스가 들고 온 나무 배트는 내가 초등학교 시절에 썼던 것이다. 분명 실내 현관의 우산꽂이에 같이 꽂혀있던 걸 재빨리 발견했을 것이다. 사스시도 소풍 갈 때 쓰는 비닐 시트를 부엌에서 들고 나와서는 무스 뒤를 따라 마당으로 나갔다. 욕실 타일도 꽤 떨어져 있던데 나는 화제를 욕실로 돌렸다. 오래되니까 여기저기 떨어져 나가도 손을 쓸 수가 없어. 차를 따른 찻잔을 돌리며 어머니가 말했다. 아, 제가 나중에 고쳐드릴게요. 초밥을 입안에 가득 넣은 채로 노부가 말했다. 그럴 거 없어요. 그래도 사위는 손님인데. 어머니가 미안하다는 듯이 말했다.
뭐든 하고 있는 편이 안심이 돼요. 라고 누나가 말했다. 참치랑 똑같아서 계속 움직이지 않으면 죽는다니까요. 일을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 누나가 한숨과 함께 중얼거리며 고개를 갸웃했다. 그러고 보면 노부오는 출세와는 연이 없어 보였다. 뭐 나한테 들을 만한 소리는 아니지만. 얼마 전에도 이렇게 생긴 걸 2층까지 올려다 줬어. 어머니는 허리를 돌리며 춤추는 듯한 동작을 해보였다. 로데오 보이 말이야? 나도 모르게 누나 쪽을 바라봤다. 거기서 천천히 노부에게 시선을 옮겼다. 어떻게 저런 무거운 것을 2층까지 옮겼는지 의아하던 차였는데 이 사람이 해놓은 일임을 알고서야 수긍이 갔다. 저 정도야 식은 죽 먹기죠. 노부는 내가 그런 생각을 하는 줄도 모르고 그저 칭찬받아서 즐거운 표정이다. 아빠, 아빠 빨리 와! 마당에서 사스키와 무스가 큰 소리로 부른다. 백일홍나무 옆에 펼친 비닐 시트 위에 수박을 내려놓고 언제든 놀이를 시작할 태세다. 둘은 누가 먼저 술래를 할지 정하느라 눈가리개를 가지고 옥신각신했다. 알았다, 알았어. 노부오는 기세좋게 답하더니 아쉬운 듯 초밥 하나를 입안으로 던져놓고는 잠시 실례하고 말하며 옆에 앉아있던 아버지 손에서 자동차 카탈로그를 낚아챘다. 아버지는 어이없다는 표정이 역력했다. 하지만 노부오는 전혀 개의치 않고 이번에는 내 앞에 그 카탈로그를 들이밀었다. 처남도 말이야. 가족도 늘었겠다. 슬슬 RV 같은 거 장만하는 게 어때? 서비스 확실하게 해드릴게. 노부는 그렇게 말하고는 아이들이 기다리는 곳으로 달려가 버렸다. 나는 도리 없이 카탈로그에 시선을 내려보았지만 애초에 RV가 무슨 뜻인지조차 모른다. 도쿄에 살면서 자가용 같은 건 필요가 없으니 나는 앉아있던 방석 옆으로 카탈로그를 밀어놓으며 말했다. 난 말이야, 아들이 모는 차를 타고 장보러 가는 게 옛날부터 꿈이었는데 말이야. 몇 번이나 들어왔던 넋두리를 어머니는 이번에도 되풀이한다. 자식이라는 게 좀채 부모 마음처럼 자라주질 않네요. 누나가 짓궂은 웃음을 짓는다. 누나도 나처럼 어머니가 바라는 대로는 자라지 않았으면서 어느샌가 자식에서 부모로 입장을 바꿨다. 이런 점이 누나의 약삭빠른 말이다. 그러네요. 좀처럼 바라는 대로는 잘. 유카리마저 그렇게 말하더니 셋이 서로 얼굴을 마주봤다. 그러게 말이다. 라는 어머니의 한숨 같은 한마디에 여자들은 웃으면서 고개를 끄덕였다. 자동차 같은 거 얼마든지 태워드릴게요. 나는 카탈로그를 다시 주워서 거칠게 페이지를 넘겼다. 뭐가 좋아? 이거? 하얀 거? 그렇게 말하면서 사진을 가리켜 어머니에게 보였다. 말은 잘해요. 운전면허도 없는 주제라고 누나가 말했다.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씁쓸한 맥주를 마시고 있다. 밥 더 줄까? 빈 밥그릇에 어머니가 손을 내밀었다. 나는 배를 문지르며 됐어 라고 짧게 대답했다. 아직 젊은데 더 먹어야지 안 그러니? 어머니가 유카리에게 동의를 구한다. 내가 몇 살인 줄 아는 거야? 난 차를 한 모금 마셨다. 이 이상 더 크셔도 곤란하지. 누나는 그렇게 말하며 유카리의 얼굴을 바라봤다. 너 이는 괜찮니? 어머니는 어금니 사이에 낀 옥수수알을 젓가락 끝으로 집어내면서 나에게 물었다.
어머니 만날 때마다 내 이를 걱정한다. 한 번은 설날에 고향에 돌아와 잠을 자는데 어머니가 내 입을 벌리는 바람에 놀라 깬 적도 있다. 어머니는 베개 맡에서 나를 내려다보면서 충치가 있지는 않은가 해서 말이야 라고 하며 웃고 있었다. 어머니는 당신이 틀니를 하는데 유난히 신경을 쓰는 탓에 매년 연하장을 쓸 때 마지막에는 반드시 꼭 치과에 다녀오렴이라고 쓰곤 하셨다. 어머니가 입원하셔서 병문안을 갔을 때도 오히려 내 이를 걱정하셨던 게 기억이 난다. 지주막 출혈이었던 어머니의 수술은 성공적이었으나 그 후 조금씩 치매기가 보이기 시작했다. 이미 돌아가신 아버지를 두고 오늘 안 오시니? 라고 묻거나 병원과 집을 혼동하시곤 했다. 다른 환자의 병문안 손님 목소리를 듣고는 누구 찾아오셨어요? 라고 물으며 침대에서 일어나 차를 끓이려고 부산을 떨기도 했다. 얼마 후에는 유카리는 물론 누나 이름도 기억하지 못하게 되었다. 나에 대해서만 간신히 알아보는 정도였으나 그조차도 마지막에는 형과 혼동하기 시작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나로서는 너무 분하고 답답했다. 더 이상 대화하기 어렵게 되었을 때 나는 문득 병상에 누운 어머니에게 입을 크게 벌리고 말을 걸어보았다. 나 충치가 생긴 것 같아. 그 말을 들은 어머니는 갑자기 정신이 돌아온 것처럼 미간을 찌푸렸다. 얼른 치과에 가보라니까. 빼야 할 때는 이미 늦어. 충치 하나 생기면 그 옆에 것도 금방 썩는다고. 어머니는 옛날 나에게 하던 잔소리를 그대로 반복했다. 기뻤다. 틀림없는 나의 어머니였다. 그리고 그 어머니가 지금 내 눈앞에서 사라지려고 한다. 그 사실을 깨닫자 나는 돌연 두려운 마음이 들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나는 그제서야 치과에 가기 시작했다. 조금만 일찍 오셨으면 빼지 않고도 치료할 수 있었을 텐데요. 치과 의사가 말했다. 전부 치료하는 데는 1년이 걸렸다. 이때도 내가 어머니의 잔소리를 외면하자 어차피 치과에 가지도 않을 거지? 라고 재차 물어왔다. 일이 바빠서 말이야. 나는 귀찮은 듯이 대꾸하고 셔츠 주머니에서 휴대전화를 꺼냈다. 전화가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다. 넌 날 닮아서 이가 약하니까 신경 써야 해. 잠깐. 아, 해보렴. 앙. 어머니는 교자상 위로 몸을 내밀면서까지 당신도 입을 크게 열어보였다. 그 모습에 누나는 대굴대굴 구르듯이 웃는다. 그만 좀 해요, 애 앞에서. 나는 아쓰시를 슬쩍 봤다. 아쓰시는 모르는 체 하는 얼굴로 초밥을 먹고 있다. 전화는 오지 않았다. 나는 휴대전화를 다시 주머니에 넣었다. 뭐야? 일이야? 그 모습을 보고 어머니가 걱정스럽게 말했다. 응, 좀 세타가야 미술관에서 부탁받은 급한 일이 있어서 말이야. 나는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해버렸다. 옆에 앉아있던 유카리의 젓가락질이 내 말에 움직임을 멈췄다. 어머, 유화? 어머니는 들떠서 목소리를 높였다. 응, 뭐 그런 거지.
나는 어머니의 물음에 애매하게 끄덕이었다. 어머니는 소위 말하는 일반적인 의미에서 배움은 없었지만 음악이나 그림 같은 것은 젊었을 때부터 좋아했던 모양이다. 요즘에는 시에서 운영하는 노인복지센터 같은 데서 그림 편지를 배우고 있다고 한다. 내 앞으로 보내온 엽서에도 수채화로 색이 입혀진 그럴듯한 그림이 곁들여져 있었다. 레몬, 고구마, 감, 토마토를 씹은 화분, 나팔꽃. 특별한 피사체는 하나도 없었고. 특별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 지금 다시 보면 어머니의 일상이 선명하게 되살아난다. 피망, 사과, 수선화, 도토리, 가지, 비파 열매. 한 번은 전갱이포 그림을 두고 잘 그렸네 라고 칭찬을 해드렸더니 어머니가 몹시 기뻐했다. 상상해서 그리면 안 된대. 눈앞에 두고 좌우지간 시간을 들여서 잘 보라고 선생님이 말해줬어. 돌아가신 뒤에 본가에 있는 어머니의 서랍장을 정리하다 보니 똑같이 전갱이를 그린 엽서가 몇 장이나 나왔다. 분명 잘 그릴 때까지 몇 번이나 연습한 뒤에야 나에게 보냈을 것이다. 확실히 내 앞으로 도착한 엽서에 그려진 전갱이가 가장 맛있어 보였다. 그리고 그 전갱이 그림 옆에는 칼슘은 챙겨 드십니까? 라는 한마디가 쓰여 있었다. 분명 충치를 걱정하셨을 것이다. 지금 그 엽서는 모두 불단 서랍 안에 소중히 보관하고 있다. 그러고 보니까 요전에 신문에서 회화 복원에 대해서 나왔더라. 그림의 의사 선생님이라고 쓰여 있더라고. 누나의 말에 신문을 읽고 있던 아버지가 훗 하고 웃은 듯한 느낌이 들었다. 어머, 어디 신문? 어머니가 누나에게 물었다. 뭐였더라? 다음에 찾아서 보내줄게. 넌 맨날 그렇게 말만 하고 한 번도 보내준 적 없잖아. 죄송합니다. 라며 누나가 혀를 날름 빼물었다. 어머니와 누나의 대화보다도 나는 아버지의 반응이 더 신경 쓰였다. 누나도 굳이 일부러 의사라는 단어를 붙여가며 복원 일을 설명하지 않아도 됐건만. 뭐 의사랄 만큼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야. 의료라기보다는 안티에이징 같은 거지. 어머, 멋지네. 나도 좀 부탁하자야. 누나가 유카리의 얼굴을 바라보며 너스레를 친다. 그러게요 라고 유카리도 웃으면서 내 쪽을 바라봤다. 그 웃음에는 임기응변으로 시작한 거짓말을 점점 키워가는 나를 향한 무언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뭐야, 그 안티 어쩌고 하는 게? 어머니는 고개를 갸웃거렸다. 엄마는 이제 괜찮을 것 같은데? 어머님은 아직 젊으셔서 전혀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나도 좀 자신이 없겠는데? 그렇게 말하며 우리들 셋은 웃었다. 뭐야, 나만 속 빼놓은 거야? 어머니는 살짝 삐친 듯한 표정을 지었다. 그 얼굴을 보고 우린 다시 한번 크게 웃음을 터뜨렸다. 아버지만이 변함없이 잠자코 신문을 읽고 있다. 뭐 이 일도 이제야 좀 주목받기 시작해서 내가 졸업한 대학에도 지원자가 매년 늘어나는가 봐. 다만 취업문이 좁아서 막상 취직하자면 경쟁률도 치열하고. 그것은 아버지를 향한 최대한의 허세였다.
그러나 아버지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 말할 상대를 잃은 나는 그렇지? 라며 도움을 청하듯 유카리를 바라봤다. 그렇다나 봐요. 유카리는 양 볼에 보조개를 지며 웃어 보이고는 컵에 절반 남은 맥주를 단숨에 들이켰다. 그 표정은 진심으로는 웃지 않을 때의 그것이었다. 너는 옛날부터 손재주가 좋았으니까, 어머니가 말했다. 내 손재주는 당신의 유전이라고 어머니는 옛날부터 말하곤 했다. 실제로 어머니는 정식으로 배운 것도 아니면서 요리며 재봉이며 눈대중으로도 곧잘 따라했다. 가을에는 직접 짠 스웨터나 카디건을 자주 입었고 오늘 입고 있는 연보라색 꽃무늬 원피스에도 옷깃에 예쁜 레이스가 박음질되어 있다. 아마도 손수 만들었을 것이다. 그 레이스의 하얀 색이 어머니에게 있어 오늘이 특별한 날이라는 것을 말해준다. 다만 그 손재주라는 게 어디까지나 아마추어 수준에 불과할 뿐 프로라기에는 부족했다. 그런 부분까지 어머니를 닮아버린 것이 나로서는 그저 한심하게 느껴질 뿐이다. 술이 꽤 센가 봐. 유카리의 빈 컵을 보고 누나가 말했다. 그렇게 말하는 누나도 세 남매 중에는 제일 술이 셌다. 네, 저희 어머니를 닮아서요. 나는 술을 거의 마시지 못하지만 유카리는 아무리 마셔도 얼굴에 티도 안 나고 흐트러지는 경우가 없다. 유키에 씨도 술 엄청 잘 마셨잖아. 어머니가 그리운 듯 말했다. 같이 마시면 볼만하겠는데. 라고 누나도 맞장구를 친다. 무슨 얘긴가 싶은 표정인 유카리의 귀에 대고 속삭였다. 형수 얘기하는 거야. 아, 라며 유카리는 고개를 끄덕이고는 누나가 권하는 맥주를 다시 한 모금 마셨다. 지금 어디에 살고 있으려나? 누나가 어머니에게 물었다. 연하장 주소는 안 바뀌었더라. 분명 도고로자와였어. 요새는 뭐하고 지내려나? 나는 피부가 하얗던 그녀의 얼굴을 떠올리며 말했다. 두세 번밖에는 만난 적이 없었지만 옆모습이 아름다운 사람이었다. 박복하게 생겼네. 형이 처음 여자친구를 데리고 온 다음날 어머니는 부엌에서 차를 홀짝이며 늘 그러듯 불길한 소리를 흘렸다. 인사라도 하러 오라는 형의 말을 듣고서 나는 오랜만에 본가에 갔다. 하지만 그 이상 집에 머물렀다가는 하루 종일 어머니의 불평불만을 듣게 될 것만 같아서 일찌감치 집을 나섰다. 형이 죽은 후에도 또 역시나 그 며느리가 운이 안 좋았던 거야 라고 사고와는 전혀 관계없는 그녀 탓을 하면서 한숨을 내쉬었다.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앞으로 어머니가 살아갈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는 생각했지만 얼마 후에 유키의 형수는 이 집을 떠나서 우리가 모르는 사람과 재혼했다. 아이도 둘을 낳았다고 들었다.
손주라도 있었더라면 이런 날 부르기도 편했을 것을. 어머니가 말했다. 재혼하면 오기 힘들지. 누나까지 그렇게 말하자 분위기가 좀 숙연해졌다. 뭐 생각하기에 따라선 차라리 애 낳기 전이었던 게 낫지. 아까부터 아무 말 없이 신문을 읽고 있던 아버지가 갑자기 끼어들었다. 애 딸린 과부였으면 재혼도 어려웠을걸? 그렇게 말하고는 오른손 엄지손가락에 침을 묻혀 큰 소리로 신문을 넘겼다. 어머니도 누나도 나도 애 딸린 과부였던 유카리를 바로 볼 수가 없었다. 아버지가 배려심이 부족한 데는 이미 이골이 났지만 이 정도 무신경에는 세 사람 모두 도무지 다음 말을 찾지 못했다. 저는 운이 좋아서 좋은 사람 만났네요. 어색해진 분위기를 알아차리고 농담을 던진 이는 유카리 본인이었다. 그 말에 그나마 분위기가 누그러졌다. 아니에요. 이쪽이야말로 행운이지요. 누나가 익살맞게 머리를 조아렸다. 그건 누나가 할 소리가 아니지. 나는 간신히 웃어보였다. 그런 식으로 우리가 애쓰고 있음에도 당사자인 아버지는 전혀 알아차리지 못한 것 같았다. 유카리 씨, 료타 어렸을 때 사진 보여줄까? 어머니가 분위기를 바꾸려고 유카리에게 권했다. 네, 보고 싶어요. 유카리는 나를 향해 봐도 돼? 라며 눈짓했다. 보고 싶지 않다고 해도 어차피 보여줄 거잖아. 나는 이미 포기하여 말했다. 여자친구를 집에 데리고 올 때마다 어머니는 오래된 앨범을 서랍채로 들고 와서 보여주곤 했다. 그런 식으로 처음엔 친근하게 대하다가도 여자친구가 돌아간 뒤에는 반드시 이러쿵 저러쿵 트집을 잡았지만 말이다. 유카리가 어머니에게 이끌려 자리에서 일어났다. 나도 대학교 때 찍었던 사진 하나 가져가고 싶어. 누나가 으이샤 라며 어머니가 습관처럼 내던 소리를 따라하며 같이 일어섰다. 아쓰시군도 오렴. 어머니가 아쓰시 어깨에 손을 짚었다. 아쓰시는 의외로 순순히 일어났다. 분명 남자 셋이 이 자리에 남겨지는 것이 싫었을 것이다. 마당에서는 샤스키가 수박을 끌어안고서 눈가리기를 한 노부오 주변을 돌며 뛰어다닌다. 얘들아, 수박은 쪼갰어? 일어섰던 누나가 물었다. 아직! 사스키와 무스가 입을 모아 대답했다. 누나는 아직이니? 라고 중얼거리며 응접실로 향했다. 그러다가 무언가 생각난 듯 복도에 멈춰 서더니 거실 창호문 뒤에서 고개를 내밀어 나와 아버지를 들여다봤다. 그럼 의사 선생님 두 분이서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그렇게 놀리듯 말하더니 복도를 빠져나갔다. 거실에는 아버지와 나 단둘이 남겨졌다. 마당에서는 노부 대신에 눈가리개를 한 무스가 뱅글뱅글 제자리 돌기를 하고 있다. 사스키의 웃음소리가 한층 크게 울려 퍼졌다. 아버지는 마당에서 벌어지는 모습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신문에만 시선을 떨구고 있다. 거 있잖아. 그 다카마스 고분 벽화는 어떻게 된 거냐? 수리 말이야. 아버지는 맥주를 입으로 옮기며 슬그머니 물었다. 신문을 읽고 있던 것이 아니었다. 분명 얘기거리를 찾고 있던 것이다. 복원이요? 수리가 아니고?
나는 표고버섯 튀김을 입안으로 넣었다. 이미 식어서 맛은 없었다. 고분을 있는 그대로 보존할지 아스카 미인이라는 국보 벽화 있잖아요. 우표에도 나왔던 그걸 보호할지를 두고 계속 논쟁을 벌여왔어요. 그러다 결국 문화청이 문화재 원형 보존주를 뒤집는 이례적인 판단을 내려서 해체하기로 했는데 아마 10년은 걸릴 거예요. 그거 하는데. 어, 이봐! 문 앞에 앉아있던 아버지가 갑자기 일어서서 툇마루로 걸어나갔다. 마당에서는 무스가 휘두르는 배트가 백일홍 나무를 스쳐서 꽃가지가 위아래로 거칠게 흔들리고 있었다. 멈추지 못해? 아주 귀한 거란 말이다. 아이들을 향해서 말한다기에는 상당히 엄한 어조였다. 죄송합니다. 당황한 노부오가 머리를 조아렸다. 손뼉을 치며 술래를 이끌던 사스키가 무스의 손을 붙들었다. 무스도 그 목소리에 놀라서 눈 가리개를 벗고 무슨 일인가 아버지를 돌아다봤다. 나는 다음에 하려던 말을 삼킨 채로 그 모양을 지켜봤다. 화나셨다! 라며 노부오는 잠시 쓴 웃음을 지었지만 셋은 곧바로 다시 수박 깨기를 이어갔다. 툇마루에서 마당을 내려다본 아버지는 아직 뭔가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았지만 발자국 소리만 크게 내면서 내 앞으로 돌아왔다. 그래서 밥은 먹고 다니냐? 그렇게 말하며 자리에 앉았다. 결국 아버지의 관심사는 그것밖에 없던 것이다. 진지하게 복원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던 내가 바보였다. 덕분에 애 딸린 과부 먹여 살릴 정도는 돼요. 나는 나대로 최대한 안 입고 온 감정을 담으려고 했지만 아버지에게 얼마나 전해졌는지는 알 수가 없다. 아버지는 이미 말라버린 초밥에서 생선만 손가락으로 집어올리고는 간장에 찍어 먹었다. 나는 어머니가 만들어 놓은 오이 절임을 연달아 두 개 집어 먹었다. 한동안 거실에는 내가 먹은 오이 씹는 소리만이 퍼져갔다. 그때 무스가 휘두른 배트가 수박을 명중했는지 꽈직 하는 소리가 나면서 세 사람의 환호성이 터졌다. 우리 둘은 아무 말 없이 마당에서 벌어지는 상황을 보았다. 백일홍은 햇빛을 가득 받으며 붉은 빛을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빛나고 있었다. 아버지는 마지막까지 야구 얘기는 꺼내지 않았다. 시나리오를 읽는 시간에 시인 영화인 백악기였습니다.